오, 오. 두 사람이 함께 돌아왔군요. 우선 무사해서 무엇보다 다행입니다. 이 시민 아이디 카드는 당신의 것입니다. 이제야 주인에게 돌려주는군요. 시민 아이디 카드를 손에 넣었다. 그런데 히로코, 명예로운 템플라이트가 마음대로 센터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지요. 누가 그녀를 데려가도록 하세요.
이래저래 도와줘서 고마워, 알레프. 그 애를 찾지 못한 건 아쉽지만 언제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
알레프, 돌아와줘서 정말 기쁩니다. 당신은 센터에서 없어졌을 때 메카타에게 기억 조작을 당했습니다. 자신의 사명도 지금은 기억하지 못하겠지요. 알레프, 당신은 구세주입니다. 메시아가 될 운명인 것입니다. 당신의 훌륭한 힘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것이지요. 우리들은 한때 카테드랄이라 불리던 이곳에 밀레니엄을 만들었습니다. 황폐해진 세계에서 사람들을 구하고 그들이 영원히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천년왕국을 실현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 밀레니엄이 진정한 천년왕국이 되기 위해선 우리를 인도할 메시아가 필요했습니다. 그때 태어난 사람이 당신입니다. 당신이야말로 구세주로서 주님께서 내리신 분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또한 메시아인 당신에게 맞는 훌륭한 짝을 내리셨습니다. 베스, 들어오세요.
알레프, 역시 날 기억하지 못하는군요. 가엾게도. 하지만 지금부터는 언제나 함께해요. 천천히 예전의 일을 생각해내면 기억도 분명 돌아오겠죠. 이제 두 번 다시 알레프에게서 떨어지지 않겠어요. 파트너, 베스. 파티가 새로 구성되었습니다.
알레프, 홀리타운 area에서 심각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킹 프로스트가 area 전체를 얼려버렸고 바실리스크가 독가스를 뿜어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모양입니다. 홀리타운의 사람들을 구해주십시오. 센터 서쪽의 입구로 홀리타운으로 갈 수 있습니다. Passcode는 공삼오이입니다.
알레프님, 잠시 괜찮으시겠습니까? 당신은 악마 소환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우연히 구한 악마가 있어서 당신께 드리고자 합니다. 데려가시겠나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저희들 쪽에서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당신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엘브이픽시가 나타났다. 안녕, 나는 엘브이픽시. 사교에 관해서 나를 다른 악마와 합체하면 그 악마의 레벨을 올릴 수 있어. 하지만 레벨 사십 이상의 악마는 안 돼. 레벨 사십 이상의 악마는 나보다 더 고레벨의 엘브이픽시를 써야 돼. 나중에 또 나를 만들고 싶으면 정령을 만들어서 합체하라고. 합체법은 블로그에서 전사 엘브이픽시를 찾아봐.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다음 닷 넷 메가펜. 엘브이픽시가 동료마가 되었다.
여, 열심히 버추얼 배틀러에 들어오고 있군. 노력하는 모습은 정말 멋지지. 소환 프로그램은 문제없이 작동되는가? 아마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만 오늘은 자네에게 Devil Analyze라는 걸 주지. 이후에 만나게 되는 악마들의 데이터를 기록하고 확인할 수 있지. 도움이 될 거야. Devil Analyze를 손에 넣었다. 이 기능은 사실 약간의 문제가 있네. 기능 자체는 통상시는 물론 악마와의 전투 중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데이터 용량의 문제 때문에 악마 중 일부는 웹 화면이나 전투 중에 analyze가 불가능해. 그럴 때는 A모드 디디에스 악마 사전이라는 것을 이용하도록 하게. 동료로 맞이하거나 쓰러뜨린 악마들이 자동으로 기록되는 시스템이야. 게임 시작 화면에서 들어갈 수 있지. 악마의 능력치 데이터는 물론이고 유래까지 알 수 있는 유용한 것이지. 잘 이용하도록 해. A모드 디디에스 악마 사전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럼 다음에 만날 날을 기대하겠네.
홀리타운으로 가기 전에 센터 버추얼 배틀러에서 레벨업을 하도록 하자. 스티븐에게서 Devil Analyze 기능도 받을 수 있다. 버추얼 배틀러에서 나오는 유니크 보스는 요술로의 새로 동료가 된 베스는 알레프보다 레벨이 높으며 장비도 좋다. 마법 공격력이 강하므로 잘 활용하자.
M, N, N 밀레니엄 뉴스 네트워크 시간입니다. 콜로세움 토너먼트 챔피언 호크가 실은 센터 시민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의 본명은 알레프. 현재 새로운 아이디카드를 발급받고 센터에서 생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베스와 함께 홀리타운으로 향한다. 센터를 나와 서쪽의 지하도를 이용하면 갈 수 있다. 홀리타운은 킹프로스트의 힘으로 꽁꽁 얼어붙어 있다. 건물 사이를 돌아다니다 보면 갑작스럽게 바실리스크의 습격을 받는다. 녀석은 독을 뿜었다 도망가기를 반복하니 계속 돌아다니도록 바실리스크가 싸움을 걸어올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용왕 바실리스크가 나타났다. 싸울 생각인 모양이다. 와요. 독에 걸리면 공격력이 떨어지니 조심해요. 용왕 바실리스크 에이치피 백칠십. 사용기술 물어뜯기, 할퀴기, 독가스 브레스. 특별한 내성은 없으나 화염이 조금 더 잘 듣는 편. 독에 걸린 상태에서는 공격력이 떨어지니까 포증기 마법이나 디스포인심으로 물리공격 요원을 회복시켜주자. 바실리스크를 무찔렀으면 이제 킹프로스트를 잡자. 킹프로스트는 홀리타운 북쪽 대교회 안에 있다. 남동쪽 방에서 제설 작업을 하는 스토커가 이천 마카를 받고 회복을 시켜주니 알아두자. 일 층 북쪽의 방에 킹프로스트가 있다.
히, 호, 히호히호, 히, 호, 히, 호. 나 정말 즐겁다오. 뭐든지 좋을 대로 얼려버려도 된다오. 히, 호, 히, 호. 넌 뭐냐오? 방해하는 거냐? 얼려주겠다오. 히, 호.
어떻게 하면 잭 프로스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조심해요. 알레프, 이 무서운 냉기, 당신은 내가 지킬게요. 마왕 킹 프로스트, 에이치피 삼백육십, 사용기술, 부후라, 마하부후라, 데카자, 데쿤다, 절대영도, 아이스브레스, 메가톤 프레스. 빙결은 급수, 전격과 충격 방어력은 높은 편, 화염의 약함. 재미있게 생겼지만 빙결계 기술들의 파워가 상당하다. 잘못하면 큰 데미지를 입고 프리즈 상태가 되므로 주의해야 한다. 평타와 화염기로 공격하도록 하고 되도록 빙결 계열에 약한 동료들은 소환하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마하부후라나 절대영도 같은 강력한 마법에 한방에 당할 수 있다. 에이치피를 일정 수준 이상 유지하는 것이 관건.
이 영상에는 일부 디버깅 데이터가 사용되었으며 실제 게임의 수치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보시고 싶은 진여신전생 일, 진여신전생 투 케이 한글판 영상은 페일의 디디에스 넷에 요청 주십시오. 여신전생 시리즈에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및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